안녕하세요. 단원고 학생 여러분. 자, 오늘은 9강 2번이죠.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어휘 문제이네요. 자, 단어를 한번 먼저 볼게요. 한번 적어보세요. Consistently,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Pride of place. 그러면은 그 가장 눈에 잘 띄는 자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pride 하면은 자존심, 뭐 자부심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리에 있어서 자부심이다. 가장 눈에 잘 띄는 자리. 일단 practice, 관행, 관례란 뜻이 있죠. orient 하면 동양, 동방, 동쪽, 동쪽을 의미하죠. 그다음 fall into place, 제자리에 들어맞다. 그 다음에 uppermost, 가장 위에. 그 다음 cater to, 무엇 무엇의 요구에 부응하다. 그 다음에 head, 향하다. 이게 동사로 쓰일 때 그런 의미가 있죠. fundamental, 근본적인. 그 다음 convention, 관습, 관례란 뜻입니다. 자, 이 글은요, 소재가 지도의 방위라고 되어 있죠. 지도의 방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종이 지도 이제 잘 안 쓰죠. 근데 이제 쌤 때만 해도, 라 때만 하더라도요. 이 라떼는 진짜 해외여행 갈 때 이 종이 지도를 펼쳐놓고 이렇게 막 진짜 종이 지도 보면서 막 이렇게 막 돌아다녔어. 상상이 안 되죠. 내비게이션 없기 전에는요, 이 종이 지도를 펼쳐놓고 전국 고속도로를 달렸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그 지도에서 당연히 그 위쪽을 북쪽이라고 생각을 하죠. 근데 그게 너무 당연하냐? 뭐 그렇지만은 않다 이 얘기예요. 지도마다 맨 위가 북쪽이 아닐 때도 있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자, 같이 한번 볼까요? 자, let's be clear. 자, 우리 분명히 합시다. About one thing, 한 가지에 대해서 분명히 해봅시다. 자, 뭐에 대해서 분명히 할지 한번 볼까요? It's convenient, inconvenient. 자, 반대말이죠. convenient, 편리하다, inconvenient, 불편하다. 자, in이 붙어서 반대말을 만드는 경우입니다. 자, 불편해요. 자, 뭐가? 혹은 편해요. 자, to 이하는 게요. Keep north, 북쪽을요. Consistently, 일관되게 지속적으로 at the top of a map. 이 지도의 맨 꼭대기에 일관되게 하는 것은, 자, 답은 뭘 것 같아요? 편리한이겠죠. 그러니까 지도 맨 위쪽을 일관되게 북쪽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편리하죠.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자, you don't have to check. 자, don't have to 동사원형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Check the compass symbol. 자, compass 하면 나침반 기호죠. 이거를 체크할 필요가 없어요. 자, printed on the map. 이 지도에 printed 인쇄된 이 심볼이죠. Every time, 매일. 우리 그 옛날 종이지도 나 때만 하더라도 그 종이지도에 그 보면은 그 나침반 요 기호가 딱 있거든요. 어디가 북쪽인지를 나타내는. 물론 위가 북쪽이지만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얘를 맨날 확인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항상 북쪽이 위면은요. 아, 라떼 얘기가 너무 잘 나옵니다. 자, printed. 그래서 ed가 와가지고 앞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나, 자, 이제 중요한 내용이 나오겠죠. 북쪽은요, doesn't have to, 뭐뭐 할 필요가 없어요. Be given, 자, 수동태네요. 부여받다겠죠. Pride of place, 가장 좋은 자리를 부여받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어? 이 북쪽이 꼭 좋은 자리, 즉 맨 위를 항상 부여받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수동태가 쓰이고 있어요. Be given, 부여받다. 자, 계속 볼게요. 자, 몇몇의 초기 세기에는요, 자, 초기에는요, 이런 뜻이죠. 자, 여기가 주어입니다. 동쪽이요. 자, 동쪽이, 가 top billing. 자, billing 하면은 자리 위치란 뜻이 있어요. 가장 높은 자리를 차지했다. 자, 그러니까 지도의 위가 뭐였다? 동쪽이었던 때도 있었다라는 거야. 그리고 our continuing use of terms, continuing, 계속되는 사용이에요. 그 용어의 사용. 자, 예를 들면 let's get oriented 이런 용어의 사용 이 있죠. 이것은요, 여기가 바로 동사네요. reflect, violate. reflect 하면 반영하다고요. violate 하면 위반하다죠. 자, that practice, 이러한 관행 관습을 반영합니다. 자, 그럼 답이 뭘 것 같아요? 그렇죠. 옛날에는 이 동쪽이 좋은 자리를 차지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let's get oriented, 이게 이러한 관습을 반영한대요. 그러니까 reflect, 반영하다가 맞겠죠. 자, 계속 볼까요? orient는 refers to east, 동쪽을 가리키는 말이죠. 자, get east right, 동쪽을 올바르게 해라. 그러면 everything else, 그 외 모든 것은 falls into place, 다 제자리에 맞아 떨어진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동쪽만 제대로 맞추면 나머지는 다 맞아 떨어진다. 그 말은 옛날에 지도의 윗부분이 동쪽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Let's get oriented 하면 방향을 잘 잡읍시다. 뭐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동사가 reflect인데요. 3인칭 단수가 와야 되죠. s가 쓰이고 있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One of 뭐뭐 중 하나, 메카토르 뭐 지도를 만들었던 사람이죠. 메카토르의 이 그 스스로의 그 지도 중 하나는요. 자, 영국, 이건 영국 제도란 뜻이에요. 자, 그것은요, 이게 동사죠. 자, has west uppermost. 이 서쪽이 이번에는 uppermost. uppermost는 뭐예요? 가장 위를 차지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one of니까 has가 오네요. 그죠? 단수니까요. one이니까 has가 온다. 그래. 자, 이번엔 서쪽이 위로 온 적이 있고, 자, 이번에는 남쪽이야. 남쪽이 has often been set at the top. 자, 여기 또 수동태예요. 설정되다. 그러니까 맨 꼭대기에 설정된 적이 또 있었죠.
자, 이러한 관행 관습은요, is sometimes still followed by, 여전히 지금도 따라지고 있어요. 계속 수동태가 나오죠. Organizations, 이 조직이에요. 자, 어떤 조직? Cater to, cater to 하면은 어디 어디 요구에 부응하다 이런 뜻이죠. 자, motorist 하면은 자동차 운전자의 그 어떤 요구에 부응하는 그런 단체에서는 이 남쪽이 오히려 북쪽 방향을 가리킨대요. 자, 뭘 포함해서요? 이 미국, 캐나다, 이 자동차 연맹이죠. 아, 이런 데에서는요. 재밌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자, 그래서요. 심지어 for drivers, 운전자인데요. Heading to Florida, 이 플로리다를 향하고 있는 운전자죠. 에게 있어서요. South, 이 남쪽이요. May be on top, 이 남쪽이 맨 끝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some software, 몇몇의 이 소프트웨어는요. Allows you, 자, allow 목적어 to부정사죠. 목적어가 to 이하도록 허락하다예요. 자, print, 프린트하도록 허락한대요. 자, street map, street map 하면은요, 이 주요 도로 지도라고 밑에 써져 있죠. 자, 이거를요, either up or down, 그 위쪽이든 그 아래쪽이든 이렇게 자기가 그 방향을 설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허락을 한대요. 그러니까 북쪽이 위에 갈 수도 있고요. 또 남쪽이 위에 갈 수도 있는 거죠. Whatever feels right. 그 옳게 느껴지는 게 무엇이든 간에. 자, based on 무엇 무엇에 기반하여 direction you are going in. 여러분들이 향하고 있는 그 방향에 기반하여서요. 내가 정하는 거야. 자, 그래서 allow 목적어 to부정사도 한번 보고요. 자, 마지막 문장 한번 볼게요. All of this. 자, 이 모든 것은요, point to 시사합니다. Fundamental fact. 근본적인 사실을 시사한대요. 자, 이제 정리가 나오겠죠. What goes up. 자, 위에 올라가는 것은요. 그쵸? 위에 올라가는 것은 이게 동사예요. 자, owes to 하면 무엇 무엇 때문이다, 무엇 무엇 덕분이다 이런 뜻이죠. 자, convention 관습이고요. Personal convenience 개인적인 편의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 관습이나 개인적인 편의. 자, 뭐보다는 그런 어떤 자, cartographic science 하면 지도 제작상의 과학이죠. 지도 제작 과학의 요구사항이라기보다는, 그치, 우리가 지도 제작에 있어서 어떤 그 과학의 요구사항이라기보다는 그냥 관습이고 개인적인 편의에 더 기인한 것이죠. 그러니까 답은 more이에요, less예요? More이죠. 여기에 더 기인하니까요. 자, 그래서 답이 몇 번입니까? 답은 1번이네요. 자, 그래서 지도의 방위에 관련된 거였어요. 항상 그 위가 북쪽이다? 아니다. 시대와 어떤 관습과 편의에 의해서 북쪽은 계속 달라져 왔다. 이게 꼭 정해진 것만 아니고 어떤 관습과 개인적인 편의에 의해서 결정되어 왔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